시골에서 살던 제가 낯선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한 지 얼마 되지 않는 9월 중순 어느 날이었습니다. 새로운 업무에 적응을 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책상 위에 있던 전화기에서 따르릉 소리가 들렸습니다. 저는 수화기를 재빨리 들었습니다. 웬 여자의 전화였습니다. 어느 분을 찾는지 물어보자 제 이름을 대더니 혹시 아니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.
제 이름을 어떻게 아셨어요?
저는 조금 의아스럽기도 해서 반문을 하였습니다. 그런데 그녀는 고단수였지요. 다 아는 수가 있어요. 그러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더니 언제 시간 좀 내주실 수 있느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. 사근사근한 그녀의 목소리에 빠져든 저는 경계심이나 의심이 사라지고 가슴이 떨려왔지요.
저야 항상 시간이 있는데요.
그러면 이번 토요일 날 만날까요? 토요일 오후를 어떻게 보낼까 고민하였는데 이게 웬 떡인지 땡 잡은 기분이 들었습니다. 호박이 넝쿨째 굴러떨어져 달려드는 기분이었습니다. 그날 이후 그녀에게서 몇 번의 전화가 왔습니다. 전화가 올 때마다 이름을 알려달라고 하였지만 미스 윤이라고 하면서 만나면 알려주겠다고 하였습니다. 그 주일은 날짜 가는 것이 너무 느렸습니다.
어휴, 시간이 왜 이리 안 가냐.
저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습니다. 안절부절 못하는 저를 보고 동료 직원이 무슨 일이 있느냐고 물어보기도 하였습니다. 그날 이후 잠을 못 자는 날들이 많아졌습니다. 그 긴 밤을 그녀에 대한 상상으로 지새웠습니다. 잠을 못 자서 거칠해진 날도 있었습니다.
그녀는 어떻게 생겼을까? 목소리가 예쁜 것을 보니 몸과 마음도 예쁠 거야. 아니야, 목소리만 가지고는 판단하기 힘들걸. 못생겼으면 어떻게 하냐? 괜찮아, 임마. 넌 미남이냐? 서로 피장파장이잖아. 나는 미남하고 별 인연이 없지만 그래도 그 여자는 미인이었으면 좋겠다. 꿈 깨라, 아무러면 어떻겠니?
이불 속에서 혼자 중얼거리는 날들이 많았습니다. 그럴 때면 머리에 과부하가 걸려 발생한 열이 끙끙 한숨으로 변하기도 하였습니다. 드디어 운명의 그날이 왔습니다. 그날은 내 일생의 한 획을 긋는 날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자 비장한 긴장감으로 온몸이 곤두섰습니다. 그녀와는 오후 2시 사무실 근처에 있는 창경원 정문 앞에서 만나기로 하였습니다. 그녀는 정문에 있는 매표구 1번 왼쪽에서 오른손에 책 두 권을 들고 서 있는다고 하였습니다. 약속 장소가 사무실 근처이기도 하였지만 좀이 쑤셔서 약속 시간보다 미리 나갔습니다.
오후 2시쯤 되자 책 두 권을 들고 매표구 쪽으로 오고 있는 여자가 보였습니다. 그녀였습니다. 그녀는 단발머리에 얼굴이 갸름하였습니다. 아주 예쁘다고 할 수는 없었지만 날씬한 몸매에 남에게 호감을 주는 인상이었습니다.
저 혹시 미스 윤 아니세요?
네, 미스 윤이에요. 오늘 저하고 만나기로 하신 분. 중간에 말을 끊는 그녀의 목소리가 그렇게 정겨울 수 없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렇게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.
호호호. 저도요. 그녀를 보는 순간 어떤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의 지수가 최고도로 상승하였습니다. 겨우 진정시켰던 가슴이 다시 방망이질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쿵쿵쿵. 때 아닌 물레방아 돌아가는 소리가 요란하였습니다. 옆 사람들이 쳐다볼까 민망스러울 정도였습니다.
잠깐만 기다리세요.
저는 그녀에게 양해를 구한 뒤 떨리는 손으로 표 2장을 샀습니다. 괜찮은 여자와 데이트를 한다는 사실에 두 손이 떨렸던 것이지요. 우리는 다정하게 창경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아 최상의 분위기였습니다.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 같이 벤치에 앉았습니다. 그녀는 S대학 2학년을 다니다가 휴학한 휴학생이라 했습니다. 그날 무슨 얘기를 나누었는지 다 기억을 할 수 없지만 초반에 재미있게 얘기한 것은 사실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얼마의 시간이 지나자 사실 자기는 영어 테이프 교재를 판매하고 있다면서 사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 얘기를 듣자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. 농락을 당한 것 같았고 배신당한 기분이 들었습니다. 기분이 몹시 상한 저는 영어에 별 취미가 없다고 하면서 거절하였습니다. 제가 속 좁은 남자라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거듭 요청하는 그녀의 요구를 거절하였습니다. 그리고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창경원을 나와버렸습니다. 그녀는 뒤에서 뭐 저따위 남자가 있느냐고 욕했을 것입니다. 이런 만남에 대한 기대감을 갖지 않도록 사전에 한마디라도 얘기해주지 않은 것에 대해 화가 났습니다. 그리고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르는 채 김칫국부터 마신 저에게도 화가 났습니다.